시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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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 무슨 노래작 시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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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게 작노래 시작 무슨 노래 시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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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<웃음> 어 치즈 치즈 오 치즈야. <laughs> 나, 나, 나. Yeah. 하셨죠? <놀란란란라> 야, 대체, 이거, 아, 이거, 이거, 하죠죠 아, 이거, 아, 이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이거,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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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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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이거, 아, 이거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그런 그냥 진정 그그 다, 다 네, 착이 있고 컨텐츠를 사랑한다는 진짜 설계로 해고다 틀리시던데 그것도 애정이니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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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시끄럽게 아, 그뭐 하고 일단 던져 보는 거죠 그그래 자, 다잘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니 아, 네, 네, 안녕 1, 2, 인사드리겠습니다 둘, 셋 Get c l o s e 안녕요 네, 오늘 쇼챔피언 준비한 대회장 게임은 유비 퀴즈 무슨 노래게 시작 정모 아, 정모 아, 우리 한 팀이야 한팀아 그래? 정모 크래비티 게스타로 민희 크래비티 맞죠? 아, 이거, 이거. 대박. 어, 뭐야? 에이, 에이, 이거 반대로 이렇게 보여드려도 돼요? 이거 가져가면 누가 봐도 크레딧이 안 쓰겠어요? 이러면. <웃음> 쓰겠어요. 쓰겠어요. <웃음> 여기 좋은 거지. 아, 대박이다. 아, 나이스. 잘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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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 소감해볼까요? 네, 우선은 <laughs> 저희가 이렇게 너무 잘 맞출 줄 몰랐는데. 그 알았는데. 저도 알았는데. 이트가 매번 이런 거 계속 우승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요. 아 맞아. 이렇게 받아가가기만 해도 되나? 죄송하니요 아, 아, 그러니까. 그러면 지금까지 그랜드디였습니다. 안녕. 잘 볼게요. 네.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진짜 우승이에요, 저희가. 아니 우승밖에 없어. <laughs>